저는 아, 작가 김미경입니다. 어릴 적에 동네에서 바라본 그 나무 기둥을 쭉 바라보는 그 기분으로 어, 저와 그 다음에 제 주변, 그 다음에 세상과 심지어는 더 크게 우주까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하고 생각하고 하는 것들을 추상적으로 은유적으로 어, 평면에 풀어나가는 그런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작년 유월 달에 개인전을 했었거든요. 그거 끝난 다음에 저의 그 오랜 숙원인 작업을 작업실에서 하게 됐는데, 제가 뉴욕에서 가지고 온 작품들을 그때까지도 풀어보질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 작업을 시작을 했는데 정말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거의 이, 삼 개월 정도? 그래서 하나하나 다 풀어보면서 다시 포장하고 다시 사인하는, 그러니까 저 자신과 좀 만나는 시간을 깊숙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손상된 작품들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다양한 사연을 가진 제 작업을 만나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이번 전시하는 준비를 했습니다. 숫자 작업은 사실은 제 작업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일, 이, 삼을 쓰게 됐는데 그 일, 이, 삼은 어머니하고 굉장히 관련이 커요. 어머니가 자식 셋만을 이렇게 혼자 키우고 사셨는데 그 일, 이, 삼이라는 아주 제한된, 그러니까 자식 셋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엄마의 그 제한적인 여건에 놓인 그런 엄마의 삶을 생각하면서 제 엄마이기도 하지만 한 인간으로서 이해해보기 위해서 엄마라는 존재 자체를 쭉 쓰게 됐거든요. 약간 퍼포먼스 하듯이 평면을 만들어서 쓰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을 쭉 풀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크게도 해보기도 하고 아주 작게도 해봤는데 그걸 가지고 그 퍼포먼스의 기록이라고 생각하고 쭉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리는 거는 아주 초기에 했던 그런 작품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새로 한 것도 다시 어, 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쭉 숫자하고 관련된 작업들을 풀어오면서 실은 또 제가 고대에 그 풀리지 않은 상형 문자나 내지는 그 쐐기 문자 같은 거에 또 굉장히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일, 이, 삼을 쓰게 되면서 이제 느끼게 된 거는 사람들 존재 자체가 사-, 저한테는 상형 문자 같아요. 이해했을 것 같으면서도 또다시 도로 제자리에 가버리는 그런 존재들. 그래서 그런 의미까지 점점 깊어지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작품들을 만들면서. 그리고 여기 보시듯이 기하학적 추상 작업은 역시 어머니하고 관련된 것인데 그 보자기에서 모티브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어릴 때 저희 보면은 이제 보자기에다가 뭘 많이 싸놓으셨어요. 그 보자기를 많이 싸놓으면 정착하지 못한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잖아요. 어디론가 가야 된다라는. 그래서 되게 싫었어요, 어릴 때는. 그래서 그런 얘기조차도 꺼내지 않고 있었다가 뉴욕에 있을 때 잠깐 한국에 다니러 왔을 때 인사동에서 마주친 그 보자기가 조각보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그 보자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됐고, 거기서 온 이 그리드가 제가 생각하는 마치 이거는 제 마음의 세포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마음을 잘 펴는 거예요. 펴서 쌓고 연결하고 이런 순간들을 가지면서 이제 이거를 평면에 옮기다 보니까 그 그리드의 의미 자체가 저한테는 어떤 상징을 가진 그거로 남았고, 그거를 지속적으로 지금 다양한 컬러와 특히 요즘에는 옅은 색이, 그러니까 흰색이 많아지긴 했지만 그런 식으로 작업을 쭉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어머니하고 연관된 모티브였지만 그게 이제 어머니 한 사람을 통해서 전 인류 내지는 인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에게 다가가는 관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선보이게 된 사진 작업은 이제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그 나무, 동네를 지날 때마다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나무, 그리고 제가 작업실과 집을 오가면서 이렇게 정해놓은 나무가 있어요. My tree. 그 나무를 보는 기쁨이 큰데 그런 나무들의 아름다움을 굉장히 담고 싶었어요. 주로 하늘을 배경으로 찍는데 그 나무 안에는 드러나지지 않는 그런 온갖 역사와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 스냅 사진 찍듯이 그냥 제 마음 이끌린 대로 찍어서 암실 작업을 통해서 이제 이번에 정말 새롭게 선보이게 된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미술 시간에 저희가 그 세탁비누로 조각 작품을 만들었던 기억이 굉장히 강렬하거든요. 그때 어렸으니까 세탁비누가 더 크게 느껴졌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걸 가지고 제가 아마 소녀상을 만들었어요. 그 자코메티의 반신상처럼 그 소녀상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선생님이 너무 잘 만들었다고 교실 앞쪽인가 거기 이제 전시를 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걸 제가 너무 아꼈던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걸 잃어버렸어요. 그 아쉬움이 굉장히 컸던 기억도 지금까지도 아직 남아있고, 그런데 우연히 동네 슈퍼에 들어갔는데 재생 세탁 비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사게 됐어요. 그래서 어머, 이거 가지고 좀, 좀 해볼까 하고 그냥 장난삼아 재미삼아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시간이 흐르니까 한두 개씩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비누 조각을 시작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세탁 비누 하나하나가 제 그리드를 이용한 그 회화 작업의 입체 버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의 세포 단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다양한 아, 이미지들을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때로는 글씨도 썼고, 그다음에 비누 조각을 두 개도 이어붙이고 세 개도 이어붙여가지고 거기에다가 제 나름대로 재밌게 그냥 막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들이 제가 이렇게 보여주지 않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작업실 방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반응을 많이 보여주시고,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지속적으로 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런데 마치 이제 이번에 전시를 할 수 있는 가능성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쁜 마음에 여기 지금 전시장에 만들어 놓은 이 작품을 새로 만들게 됐거든요. 그래서 계기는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작업실에는 뭐 다양하게 그 컬러풀한 작품들도 좀 꽤 있고요. 그래서 그냥 시간이 쌓이면서 또 자연스럽게 쌓이면 또 새롭게 다시 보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색을, 색층을 굉장히 여러 겹을 쌓는데 그 색층을 같은 색을 쌓는 게 아니라 짙은 색, 아주 다크 브라운부터 쌓아 올리기 시작하는데 그 다크 브라운이 저한테는 이 대지의 색깔 같은 거예요. 어느 날 문득 생각하다 보니까. 그리고 같은 색을 계속 올리다 보면은 겉으로 드러나는 색이 굉장히 일관적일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다 다양한 색깔을 올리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고, 그 다양함은 세상의 색깔 같다는 생각을 또 어느 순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양한 색깔들을 쭉 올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보이고 싶은 생각은 그 밑에 색들이 마치 그 한지를 통해서 들어오는 햇살 내지는 한복을 겹쳐 입으면 이렇게 우러나오는 그 느낌? 그 다음에 제가 도자기를 봤을 때 그 투명하게 올라오는 느낌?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실은 밑에서부터 쭉 우러나오는 그런 색깔들을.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옅게 이제 색깔들을 어, 입히면서 했더니 밑에 색깔이 정말 이렇게 스며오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게 된 것입니다. 나무는 제가 어릴 적에, 아주 어릴 적에 고개가 꺾이도록 올려다본 그 나무의 기억이 굉장히 강렬한데 그 알 수 없는 느낌을 저는 지금도 잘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초등학교도 아마 들어가기 전이었을 것 같은데 그 나무를 보면서 그런 느낌을 가졌을지. 근데 그 나무에 곧바로 뻗어올린 그게 저한테는 각인이 됐어요. 그 나무의 그 당당함과 담담함 이런 것들이 닮고 싶었어요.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심지어는 뉴욕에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거기 굉장히 복잡한 도시잖아요. 그 도시에 서서 나무가 되고 싶다는 생각까지 어느 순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 보면서 너무 아름답다. 그리고 제가 대상을 선택하는 기준은 아름다워서 얘기해요. 아름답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 아름다운 순간을 찰칵찰칵 담는 그런 기분으로 사진을 찍었던 것 같고, 하늘 배경으로 주로 찍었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사진 작업을 계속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었고, 근데 이천십팔 년도 우연한 계기를 만나게 돼서 거기서 암실 작업을 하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 이제 사진 작업을 전시하게 되는 계기를 맞이해서 올해 초에도 또 제가 암실에 가서 작업을 하고, 암실에서 작업을 할 때 인화지 위에다가 종이를 겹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드를 겹친 거는 회화에서 가져온 그 장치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느끼는 그 사각을 통해서 세상을 보면서 느끼는 그것을 사진, 인화 작업 시 올려놔도 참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사각의 의미를 더해서 거기다 올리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의미가 더 풍부해진 것 같거든요. 그 사각으로 된 종이를 올릴 때 암실 캄캄하니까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여요. 삐뚤어지면 굉장히 이상해 보이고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종이를 올려놓으면서 작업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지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건 우연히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밖에서 어떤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왜 그 깊이 표시를 하지 않느냐라는 질문도 물론 있었고, 그런데 제가 회화 작업할 때 색을 쌓아 올리면서 그 공-, 구현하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어떤 입체적인 공간으로 생각될 때가 굉장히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제가 사용하는 재료들과 함께 굉장히 두툼하게 아주 단단하게 올라오면서 어떤 한 공간, 마음의 공간이랄 수도 있고 마음의 풍경이랄 수도 있고 그런 공간들이 만들어지면서 사람들에게 정보를 줄 때 가로 세로뿐만 아니라 깊이까지 주면 훨씬 더 많이 다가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추천을 받고 싶은데요. <laughs> 아, 어, 이 전시 끝나면 제가 이제 바로 그룹전 하나 있는데 아트 프로젝트 씨오에서 네, 사월 초에 그게 끝나면 정말 사실은 별을 보러 가는 여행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사막의 별, 사막의 밤의 별. 그게 저의 오랜 소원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할 수 있다면 그런 여행을 하고 싶어요. 가능할지는 모르겠고. 그런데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봄이니까 어, 새순이 돋아나는 그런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숲에 먼저 한번 좀 가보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릴 만한 곳은 딱히 글쎄요, 저는 오히려 추천을 받고 싶은데요. <laughs> 저는 윤동주 시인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미완의 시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삶을 대하는 그, 그 마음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가슴속에 늘 생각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겠고, 그래서 이게 마음 아프면서도 제가 마음에 담고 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꼭 사랑한다기보다도 어쨌든 제가 늘 그렇게 아끼는 그런 예술가이기도 하고요. 어, 아그네스 마틴을 새롭게 제가 제 작업을 하면서 느끼게 된 거는 그 결기가 참 대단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쭉 자기 길을 밀고 나가는 그 강한 힘 같은 거. 제가 작업을 지속하면서 그런 힘을 갖기가 쉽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자코메티를 다시 좋아하게 됐어요. 나무를 좋아하면서일 것 같은데 자코메티가 만들어내는 그 형상들이 나무를 닮은 사람들 같아서 그래서 새롭게 좋아하게 됐어요. 제가 최근에 읽은 게 그 윤동주 시인의 제목하고 좀 비슷한 책을 물리학자가 쓰셨더라고요. 김상욱이라는 분인데 하늘과 바람과 별과 인간. 그러니까 시 제목이 나머지가 좀 인간으로 틀린데 그 부제목이 원자에서 인간까지예요. 그분도 저와 비슷한 그런 질문을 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모든 만물이 원자로 이루어지고 그 무생물이나 생물이나 똑같은 그 별의 질료로서 만들어진 존재들이라고 하면서 인간에 대해서 이해해보기 위해서 쭉 쓰신 책인데, 제가 궁금해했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물리학자로서 같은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되게 최근에 흥미있게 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봤던 영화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Final Portrait이라는 영화 있어요. 마지막 초상화. 자코메티가 마지막 초상화를 의뢰받아서 그리던 그 순간을 영화화한 건데, 제임스 로드라는 분이 또 자코메티에 대한 책을 많이 썼더라고요. 근데 그 제임스의 초상을 그리면서 산책도 나가는데 둘이 자코메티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네는 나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가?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헉, 이분도 이 생각을 했나? 그래서 저런 작품이 나왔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작품이 더욱더 깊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화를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하루하루 잘 살아가는 이슈가 저의 커다란 이슈라고 생각해요. 최근에는. 그러니까 인간 김미경과 작가 김미경이 얼마나 일치할 수 있을지, 어떤 모습으로 남을지. 그렇다면 하루하루를 잘 보내야 되는데 그 하루하루가 제가 생각한 만큼 살고 있는지를 점검하면서 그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거가 항상 숙제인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우리 엔지 찍어야 돼요. <laughs>
엔지, 엔지가 없어요. 그죠? 어, 엔지 없는 거예요? 엔지는 어떻게 나요? 막 하다가.
영을 틀어주세요.
Makes you wonder.